사회를 이루는 섭리와 섭리법을 시작하겠습니다. 표에서 보듯이 사업체 소유자라고 하여 소득이 다 같은 것은 아니며 근로자라고 하여 소득이 다 같은 것은 아니다. 저번 시간에 살펴보았죠. 생산성에 따라서 근로자의 소득이 달라지고 또 참여하는 근로자의 수에 따라서 또 근로자의 소득이 달라지죠. 기업 소유자의 소득은 역시 마찬가지로 생산성과 또 하나 더 있죠. 자본의 규모에 따라서 소득이 달라지죠. 그러면 이야기 속에서 다양한 소득을 발생시키는 요인에 대해 살펴볼 필요가 있다. 좀 이제 정리를 해야 되겠죠. 토지를 지닌 농부의 소득은 생산성이 증가함에 따라 커졌고, 앞에서 살펴봤죠. 농기구를 혁신함으로써 소득이 커지고 새로운 농법을 도입하면서 소득이 커지고 그래요. 농토를 추가로 얻음으로써 더욱 커졌다. 그래요. 앞에 각주 보면 페이지 살펴보면 되죠. 또한 앞에서 살펴보았듯이 판매 금액의 일정 비율이 인건비로 지급될 경우 생산성이 클수록 사업체의 사장이나 근로자의 소득이 커짐을 알 수 있다. 살펴봤죠. 또한 인건비가 일정할 경우 참여하는 근로자의 수가 증가하면 근로자의 소득은 감소하고 근로자의 수가 감소하면 근로자의 소득이 증가함을 알 수 있다. 그렇죠. 정리하면 다음과 같다. 농부를 예로 들었지만 농부 아니더라도 마찬가지죠. 어떤 산업의 기업이건 다 마찬가지인 거죠. 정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생산성의 증가는 생산에 참여하는 자의 소득을 증가시키고 생산성의 감소는 생산에 참여하는 자의 소득을 감소시킨다. 생산성이 굉장히 중요하죠. 사회 전체 개개인이 풍요로워지기 위해서는 혹은 뭐 국가 전 국민의 개개인의 삶이 풍요로워지기 위해서는 국가의 생산성을 높여야 되는 거죠. 인건비가 동일한 경우 참여하는 근로자가 증가하면 근로자의 소득은 감소하고 참여하는 근로자가 감소하면 근로자의 소득은 증가한다. 일종의 이제 생산성과 연관된 거죠. 두 번째도 또 근로자들이 많으니까 이런 부분도 다룰 수가 있는 거죠.
동일한 일을 하는데 동일한 자본이 투입되는데 근로자 수가 감소하게 되면 근로자들이 이제 기술이 향상되고 숙련도가 높아져서 그렇게 되면 많은 근로자를 쓸 필요가 없고 당연히 임금비가 일정하니까 참여하는 수가 줄어드니까 근로자의 소득은 증가하죠. 생산성이 같은 경우 투입되는 자본의 증가는 기업 소유자의 소득을 증가시킨다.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구체적으로 확인을 해야 되겠죠. 수식에 입각해서. 그러면 수식으로 확인하면 정확하게 알 수가 있는 거죠. 위와 같은 결론을 수식으로 보다 구체적으로 확인해 보자. 일정 기간 판매하여 얻은 쌀은 작업수단의 구매와, 그렇죠. 작업수단을 계속 유지해야 되죠. 혹은 증가시켜야 되죠. 발전하려면. 근로자의 급여로 사용되며, 그렇죠. 사람들이 활동이 필요하니까. 혼자서 일할 거 아니면. 그러고도 남은 쌀이 있다면 그 쌀은 기업 소유자의 소득이 된다. 이를 식으로 표현하면 다음과 같다. 그래요. 판매로 얻은 쌀 1000kg의 쌀, 아, 10,000kg의 쌀 있다. 10,000kg 있다. 이렇게 이제 가정하는 거죠. 이 중에서 40% 작업수단에 투입된 쌀이 4000kg이고 인건비로 투입된 쌀이 3000kg이고 기업 소유자의 이익이 3000kg의 쌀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이거 보통 이윤이라고 얘기하죠. 그래요. 이렇게 가정을 해놓는 거죠. 위식에서 근로자의 수가 10명이라고 가정하면 10명이면 어떻게 되나요? 인건비가 3000kg이니까 근로자의 소득은 300kg의 쌀이 되고 기업 소유자의 소득은 3000kg의 쌀이 된다. 그렇죠. 생산성의 증가는 다양한 요인에 의해 발생할 수 있다. 그래요. 그렇겠죠. 작업수단의 개량에 의해 나타날 수도 있고, 근로자의 기술을 향상시키거나 숙련도를 높임으로 인해 나타날 수도 있으며, 상품의 질을 향상시켜 나타날 수도 있다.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죠. 뭐 조직 구성을 잘해서도 생산성을 높일 수 있겠죠. 대표적인 예가 분업이죠. 우선 작업수단을 개량하여 작업수단에 투입된 비용을 줄였다고 가정하자. 몇 가지를 살펴보는 거예요. 다 살펴보긴 그렇고. 이전에는 작업수단에 투입된 쌀이 4000kg인데 작업수단의 개량에 의해 작업수단에 투입되는 쌀이 2000kg으로 줄었다고 가정하자. 그러면 식은 다음과 같이 된다.
판매로 얻은 쌀 10,000kg의 쌀, 작업수단에 투입된 쌀 2000kg. 동일한 비율에 의해서 결정될 경우 인건비로 투입된 쌀은 4000kg이고 기업 소유자의 이익은 4000kg이 되죠. 바뀌었죠. 3000에서 4000으로. 판매 금액의 일부가 일정 비율에 의해 인건비로 결정될 경우 10명의 근로자의 소득은 300kg의 쌀에서 400kg의 쌀로 바뀌며 기업 소유자의 소득은 3000kg의 쌀에서 4000kg의 쌀로 바뀐다. 이 경우 생산성의 증가는 근로자와 기업 소유자의 소득 모두 증가시킴을 알 수 있다. <coughs> 다 증가했죠. 판매 금액의 일부가 일정 비율에 의해 결정될 경우 그렇다는 거예요. 이번에는 처음 가정, 즉 1에서 1식에서 근로자의 숙련도가 증가하여 한 사람이 두 사람 몫을 할 수 있게 되었다고 가정하자. 그럴 수 있죠. 기술이 없을 때는 일을 잘 못하죠. 실수도 많이 하고. 근데 기술을 익히고 숙련도가 높아지면 능히 한 사람이 두 사람 몫이 되죠. 비교해보면. 그러면 근로자의 수는 10명에서 5명으로 감소한다. 그러면 판매 금액의 일정 비율에 의해 인건비가 결정될 경우 인건비로 근로자의 소득은 300kg의 쌀에서 600kg의 쌀로 증가한다. 1번식에서 산다 했죠. 10명일 때는 3000 나누기 1이지만 5명으로 바뀌었으니까 3000 나누기 5니까 600kg이 되죠. 실상 판매 금액의 일정 비율이 인건비를 결정하는 요인이 되긴 하지만 그러한 비율이 인건비를 결정짓는 유일한 요인은 아니다. 인건비는 어떻게 결정될까 이렇게 봐야 되죠. 시장에 의해 결정되는 활동의 가격 역시 인건비를 결정짓는 주요한 요인이다. 그러하기에 현실에서는 근로자의 소득은 300kg의 쌀에서 600kg의 쌀로 증가하지 않고 일부는 기업 소유자의 소득이 된다. 그렇죠. 이렇게 하면 소유자의 몫이 없다고 가정을 하면 <clears throat> 생산성을 향상시키려고 안 하겠죠. 이렇게 비율에 의해서만 결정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시장에서 결정되는 가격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요. 이 비율과 시장 가격이 어떻게 이제 상호작용하느냐, 뭐 그런 것도 연구해 볼 수는 있겠죠. 굉장히 전문적인 거죠. 그러한 부분까지 들어간다는 거는.
그러하기에 현실에서는 근로자 소득은 300kg 쌀에서 600kg의 쌀로 증가하지 않고 기업 소유자의 소득이 된다. 일부는 기업 소유자 소득이 된다. 그러면 300개에서 400이나 500으로 증가하고 나머지는 기업 소유자의 소득이 된다. 그렇기 때문에 또 기업 소유자는 어떻게 하나요? 생산성을 향상시키려 하죠. 근로자들이. 그런 부분이 있는 거예요. 즉 생산성의 증가는 기업 소유자와 근로자의 소득 모두를 높인다. 그렇게 되는 거죠. 현실에서 그렇게 관찰이 되죠. <clears throat> 모든 조건은 동일한데 투입된 자본이 두 배로 증가하면 일식은 다음과 같이 된다. 곱하기 2를 하면 되죠. 여기다가. 그럼 2만 킬로그램의 쌀, 작업수당에 투입된 쌀 8,000kg, 인건비로 투입된 쌀 6,000kg, 기업 소유자의 이익 6,000kg이죠. 조건이 동일하니 근로자의 수 역시 10명에서 20명으로 바뀐다. 그러한 이유로 근로자의 소득은 300kg의 쌀로 변함이 없다. 그렇지. 나누기 20 하면 되죠. 하지만 기업 소유자의 소득은 3,000kg 쌀에서 6,000kg 쌀로 증가한다. 그래요. 사회가 발전하면 산업별로 생산성이 다르고, 하여튼 뭐 이렇게 되는데, 그러면 잘 되는 기업이 있어요. 투자를 많이 하는 게 좋나요? 좋지 않나요? 투자를 많이 하는 게 좋죠. 그래요. 투자를 많이 하게 하는 게 좋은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투자를 많이 하게 되면 근로자의 수가 늘어나는 거죠. 그 직업이 부족할 때는 직업을 늘리기 위해서는 투자 여건을 개선하는 게 좋은 거죠. 기업 소유자의 몫을 제한하는 게 좋나요? 안 좋나요? 안 좋다는 거예요. 한국에서는 좀 큰 부를 얻으면 안 좋게 생각하는 게가 있겠지만, 투자를 해서 기업 소유자의 몫이 증가하더라도 훨씬 증가하더라도 투자를 많이 하게 되면 또 어떻게 되나요? 자본의 투입은 항상 직업을 발생시키죠. 보다 많은 그래요. 근로자들을 고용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기업 투자에 대한 소득을 제한하는 건 안 좋은 일인 거예요. 그래요. 한국에서는 또 그런 풍조가 예전에는 심했는데 요즘엔 또 좀 많이 약화됐죠. 사회가 발전하면 산업별로 생산성이 다르고 같은 산업 내에서도 기업별로 생산성이 다르다. 따라서 최저 수준의 소득을 얻는 이와 최고 수준의 소득을 얻는 이의 차이는 당연히 커진다. 그렇겠죠. 앞에서 이야기를 통해 살펴봤죠. 이제 소득이 다양해지는 거예요. 예전에는 1000kg이 400, 500kg만 벌어도 부자였는데 이제 농업 생산성이 증가하면서 한 1000kg까지도 벌 수 있게 됐죠. 하지만 다른 산업이 생기면서 시장에서 교환되면서 10,000kg 가까이 버는 이도 생기는 거예요. 그래요. 페이지 9를 보면 어떤가요? 생산성이 발생하기 전에는 단조롭다는 거예요. 400kg, 200kg, 40kg 뭐 하여튼 단조로운데 또 농부들 소득은 또 따로 있고 또 굉장히 다양해져 버리는 거죠. 소득 격차가 심하다 해서 그 사회가 안 좋은 사회다, 그렇게 단순하게 판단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그 사실 하나만 가지고는. 한국과 같이 훨씬 그래도 많이 발전한 국가에서는 이야기에서 언급된 것보다 훨씬 소득이 더 다양하겠죠. 그래요. 보겠습니다. 커지죠. 따라서 소득의 차이가 사회질을 판단하는 기준이 될 수 없다. 이런 소득 저런 소득, 왜 저 사람은 1억을 버는데 한 달에 왜 우리는 어떤 이는 500밖에 못 버냐, 어떤 이는 300밖에 못 버냐, 그런 걸로 판단할 수 없다는 거예요. 결국 사회의 질은 사회 구성원의 평균 생활 수준과 최저 수준의 소득을 얻는 이의 생활 수준을 통해서 판단할 수밖에 없다. 과거에 비해서 생활 수준이 어떻게 됐느냐, 수십 년 전과 한국 사람들의 생활 수준은 많이 높아졌죠, 평균적으로. 또 최저 수준의 소득은 어떻게 됐느냐, 최저 수준의 소득을 얻는 이의 생활 수준은 어떠한가? 과거에는 수십 년 전만 해도 굶어 죽는 이가 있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죠. 최저 수준의 소득을 얻어도 그래요. 굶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많이 높아진 거죠. 이렇게 판단할 수가 있는 거지. 소득이 이렇게 다양해졌다 해서 그 사회는 굉장히 잘못됐다, 그렇게 얘기할 수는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발전하면 이런 현상이 더 나타나겠죠. 근로자의 소득도 다양해지고 기업 소유자의 소득도 다양해지고 한국은 이보다 훨씬 복잡하겠죠. 그렇게 되는 거예요. 생활 수준과 관련된 문제는 이야기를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자. 생활 수준이 높아지는 건 어떤 건가요? 사회 전체적 생산성이 높아지면 생활 수준이 당연히 높아지겠죠. 여러 사례를 이야기로 만들 수 있는 거예요. 앞에서도 어느 정도 언급했죠. 소고기 먹다가 닭고기 먹게 됐다. 옷도 직접 만들다가 교환해서 얻게 됐다. 그게 다 생활 수준이 향상되는 거죠. 또 다른 예만 하나 들은 거죠. 살롱이 생겨 섹스와 쌀의 교환이 가능해지자 동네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했다. 그런 문제, 이런저런 문제가 생길 수 있는 거죠. 예전에 없다가 이런 게 생기면. 한국에서 이런 문제가 뭐 특별한 건 아니죠. 왜냐하면 아주 고대부터 있었죠. 기생도 있고 이랬잖아요. 뭐 특별한 일은 아닌 거죠. 근데 처음에 생겼을 때는 문제가 생기겠죠. 뭐 지금도 뭐 항상 그런 문제는 있겠지만, 어떤 아낙네는 촌장을 찾아가 남편이 살롱을 다녀 쌀의 비축량이 크게 감소해서 걱정이라고 말했고, 어떤 아낙네는 남편이 살롱을 다녀 없던 빚도 생겼다며 살롱을 없애야 한다고 주장하기도 했다. 이런 주장은 항상 있는 거죠. 그래요. 그렇다고 하여 촌장이 살롱을 없앨 수는 없었다. 살롱을 다니는 이들이 반대했고 촌장 역시 살롱을 가끔씩 방문했던 것이다. 한국에서는 어떤가요? 이런 성매매는 불법화되어 있죠. 그래요. 현 시점에서는 그렇죠. 현 시대에서는. 과거에는 안 그랬지만 또 미래는 또 말 수 없는 거고. 전 세계적으로 봐도 뭐 불법인 나라가 있고 뭐 합법인 나라가 있고 뭐 그렇죠.
그러던 중 큰 사고가 터졌다. 한국동 주민인 청년이 외출을 나온 살롱 요정업원을 강간했고, 강간당한 요정업원은 촌장을 찾아가 강력한 처벌을 요구했던 것이다. 사회 규모가 커지면 범죄도 일어나죠. 강간 사건도 한국에서 일어나잖아요. 가끔씩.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인 거죠. 촌장은 청년을 불러 혼을 내며 강간을 저지른 이유를 물었다. 나는 섹스와 교환할 쌀도 없고 섹스할 여자친구도 없습니다. 내 성욕은 어떻게 푼단 말입니까? 라고 청년은 답했다. 청년은 성욕이 일더라도 참고 여자친구나 결혼해서 아내를 통해 성욕을 해결해야 한다고 촌장은 말했지만 청년은 반발했다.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 얘기 그만하세요. 섹스와 쌀을 교환할 수 있는 시대에서 내가 왜 참고 살아야 한단 말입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쌀이 많은 이들은 안 참고 사는데 왜 참아야 되냐? 쌀 없으면 참아야 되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 말도 일리가 있다고 촌장은 생각했지만 강간은 범죄라며 범죄는 저지르면 안 된다고 설득했다. 청년은 수긍하지 않았다. <clears throat> 딱히 뭐 법이 없다면 그럴 수 있는 거죠. 법이 있고 그게 그렇지만 정확한 법이 없으면 어차피 우리 동네 성도 아니고 쌀 받고 이 남자 저 남자랑 섹스하는데 무료로 서비스 한번 했다고 생각하면 그만이지 않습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이런 사건이 처음 일어나면. 그렇다고 그 여성 XX가 썩는 것도 아닌데, 그렇죠. 뭐 몸이 썩는 것도 아니죠. 뭐 성기도 마찬가지죠. 한 번 했다고 썩고 뭐 그러진 않죠. 촌장은 청년을 돌려보내고 살롱 주인을 불렀다. 촌장은 어떻게든 이 문제를 조용히 해결하고 싶었던 것이다. 비밀리에 끝내고 싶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살롱 주인 역시 여정업원을 통해 강간 사건을 알고 있었다. 예전에 우리 동네에 이런 문제 없었다. 너 때문에 이런 문제가 발생했으니까 네가 해결해라 하라고 촌장은 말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없던 일이 생겼으니까. 살롱 주인 때문에 생겼다 생각하는 거죠. 살롱 주인 역시 사건이 커지면 한국동에서 살롱 영업을 할 수 없고 쫓겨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자기가 알아서 해결하겠다고 말했다. 반대하는 이들이 있댔죠. 동네에서. 문제가 커지면 쫓겨날 수 있는 거죠. 반대하는 이들이 목소리가 커지면서. 그런데 촌장은 또 다른 요구를 했다. 섹스 한 번에 100kg의 쌀은 너무 비싸. 가격을 낮추지 않으면 이런 사고가 계속 발생할 테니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 가격을 낮춰. 그 말을 듣는 순간 살롱 주인은 분노가 치밀어 올랐다. 그렇죠. 앞에서 봤지만 가격을 낮추게 되면 자기 수입도 줄어들고 일하는 이들도 근로자들 수입도 줄어들잖아요.
힘들게 쌀 버는 이들한테 이럴 수 있냐고 항의했지만 촌장은 하기 싫으면 문 닫아 라고 말했다. 살롱 주인은 고민하다가 번뜩이는 생각이 있었다. 그래, 조금 가격을 낮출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생각할 수 있는 거죠. 베니수엘라 손에 안 나면서 베니수엘라 동에서는 살롱에서 일하고 싶어하는 여성들이 많아. 예전에 봤죠. 지원했는데 심사까지 했다 했죠. 걔네들을 이용하면 되겠어 라고 생각했던 것이다. 그리하여 살롱 주인은 촌장한테 가격을 낮추면 살롱의 질이 떨어지니 가격을 낮추는 대신 또 다른 살롱을 만들어 낮은 가격에 섹스를 쌀과 교환하겠다고 말했다. 판매하겠다고 말했다. 그렇죠. 촌장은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 뭐 어쨌든 뭐 누구나 이용할 수만 있으면 되니까. 그리하여 살롱 주인은 한 번에 10kg의 쌀과 교환이 가능한 또 다른 살롱을 만들었다. 한 번 하는데 100kg에서 10kg 줄였다는 거예요. 물론 그렇게 해도 베니수엘라 동의 많은 여성들이 지원했다. 일주일에 두 번만 해도 10kg의 쌀을 벌었고 한 달에 약 40kg의 쌀을 벌 수 있었으며 1년에 480kg 이상의 <coughs> 쌀을 벌 수 있었기 때문이다. 그렇죠. 대충 곱하기 <coughs> 4 하면 되고 곱하기 12 하면 쉽게 구할 수 있죠. 한국 돈에서는 그 정도 수입은 누구나 버는 수입에 속했지만 베니수엘라 동에서는 큰 부자축에 속하는 수입이었다. 베니수엘라는 생산성 향상 증가를 거부했다 했죠. 한국 돈은 타락했다면서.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생산성을 그대로고 동일한 조건이라면 부자라 해봤자 400kg밖에 못 벌죠. 그러니까 480kg이면 베니수엘라 동에서는 큰 부자 소리를 듣는 거죠. 그러니까 지원 안 할 이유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된 거예요. 또 배가 굶는 여성들은, 배고픈 여성들은 그래요. 빨리 돈 벌자리 생각할 수 있는 거죠. 큰 돈에, 큰 수입이라 생각하고. 동네 주민들은 전에 만들어진 살롱을 메이저 살롱이라고 불렀고 뒤에 만들어진 살롱을 마이너 살롱이라고 불렀다. 두 개의 살롱이 생긴 거죠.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살롱, 마이너 살롱도 생긴 거죠. 결과적으로 동네 남성들은 예전과 달리 누구나 쌀과 섹스를 교환할 수 있게 되었다. 그렇죠. 또 다른 어떤 욕구를 충족시킬 수 있게 되었다. 그래요. 한국 동에서는 가능하죠. 근로자도 그래요. 1년에 900kg 이상 버는, 750kg도 벌고 520kg도 벌니까 그래요. 생활하고 남는 걸 빼보면 알잖아요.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웬만하면. 그래요. 이번 시간에 여기서 마치겠습니다.